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 강의를 하고 있는 이한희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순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열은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했던 거랑 거의 똑같아요. 이게 뭐 중학생분들도 볼 수 있게 제가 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아예 그냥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처음부터 얘기를 할게요. 어, 순서대로 나열한다 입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는 앞에 있는 사람이랑 뒤에 있는 사람이랑 자리가 바뀌면 철수, 자리가 바뀌면 요 두 개는 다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앞자리와 뒷자리를 구분한다는 의미에서 순서라는 거를 어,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데 이게 순서대로 나열을 하게 되는, 우리는 지금 경우의 수 단원을 하는 거니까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 경우의 수를 몽땅 다 구해보자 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나열을 하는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두 명을 나열을 한다고 하면 어, 앞사람, 뒷사람, 그 다음에 또 요 두 사람이 자리를 바꿔서 앞사람, 뒷사람으로 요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서 총 두 가지밖에 없어요. 뭐 이거를 조금 늘려가지고 한 다섯 명 정도로 해봅시다. A, B, C, D, E 이렇게. 그러면 요 다섯 명이 들어갈 거를 가장 앞자리를 왼쪽, 가장 뒷자리를 오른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가장 앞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을 예를 들어서 만약에 C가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두 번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C를 제외를 했으니까 네 명이 남습니다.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하나씩 앞자리에 하나씩 고정이 되게, 되게 되면 그 뒷자리에는 한 사람이 줄어서 일, 이렇게 경우의 수를 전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럼 C가 들어가게 되는 거, 맨 처음에는 다섯 명이니까 다섯 명을 전부 다 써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하면 다섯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오부터 하나하나씩 줄어들면서 일까지 이렇게 쭉 나열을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게 다섯 명을 나열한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다섯 명 전부 다 나열을 하는 게 아니라 다섯 명에서 세 명을 뽑아서 나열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앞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아무도 뽑지 않았으니까 총 다섯 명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한 명을 뽑았으니까 다섯 명에서 한 명이 줄은 네 명 이렇게 됩니다. 그럼 간단하게 오, 사, 삼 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요. 그래서 우리는 순열을 얘기를 할 때 다섯 명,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다섯 명이 있는데 다섯 명을 전부 다 뽑는 거, 요거는 오 하고 느낌표를 요렇게 쓴 다음에 느낌표를 factorial이라고 읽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오 factorial. 그래서 다섯 명을 오부터 시작을 해서 일까지 전부 하나하나씩 줄어들면서 곱했다 입니다. 여기 그렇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거 오에서부터 시작해서 세 개까지 순열을 나눴다. 순열은 permutation에서 P를 따오는데 여기 있는 요 P는 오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씩 줄어서 삼까지가 아니라 오부터 세 개까지만 이렇게 써준 거를 오 피 삼이라고 하고, 이런 표기 방식을 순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필이면 삼이니까 좀 헷갈리니까 여기서 두 개짜리도 한번 해볼게요. 다섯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나열을 하면 오 곱하기 사, 네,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 곱하기 사, 이거는 표기하기를 오부터 두 개를 곱했다 라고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오 피 일, 이거는 오부터 한 개만 곱했으니까 오로 요렇게 간단하게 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순열은 몇 개가 있는데 요 몇 개는 뭐 영 개 중에서 뽑는 거 이런 거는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안 해요. 여기 총 n개가 있는데 n개에서 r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다 라고 해서 순열 같은 경우는 두 가지 과정이 한꺼번에 겹쳐 있습니다. 첫 번째 뽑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열하는 거. 그래서 뽑고 나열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했으면은 어 그냥 뽑기만 하는 거는 상관없어요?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우리가 바로 다음 시간에 할 조합이 나열을 하지 않고 뽑기만 하는 그런 거를 조합이라고 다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 순열은 야씨 이거 식으로 이렇게 쓰려니까 되게 복잡한데, 여기 있는 이 표기 방식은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쭉 해서 가장 마지막 거를 r번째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여기서 어, n에서 한 개를 뺀 거, 그 다음에 두 개를 뺀 거, 여기 처음에 있는 숫자가 n에서 한 개를 뺀 거가 두 번째고 n에서 두 개를 뺀 게 세 번째이기 때문에 n에서 여기 있는 이 숫자 전체를 식으로 쓰면 n 빼기 r 마이너스 일 괄호치고 네, 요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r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쓴 게 r번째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씩 숫자가 밀리는 거죠. 그래서 총 우리는 결과적으로 n부터 시작해서 r개의 숫자를 곱했다. r개 곱했다. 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유, 숫자 복잡하니까 그냥 계산하는 것만 알면 되지 않아요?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이게 중학교 때까지는 상관없는데 고등학교에서는 요거를 문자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지지고 볶고 하는 걸 생각보다 꽤 할 겁니다. 피하고 싶지만 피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여기 n의 계승이라고 하는 거는 뭐 계승이라고 하기보다 보통 선생님들이 많이 factorial이라고 읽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n factorial 이렇게 쓸 수가 있고, n factorial을 표현하는 방법은 n개에서 전개를 전부 다 나열하는 게 n factorial과 똑같고요. 그 다음에 한 개, 아무것도 나열하지 않는 거, 이거는 무조건 일, 그 다음에 영 factorial은 일, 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네, 요거에 대한 건 사실 할 말이 되게 많은데 이렇게 정의하게 된 거는 어, 나중에 이항정리에 가게 되면은 제가 거기서 다시 상세하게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 n개의, n부터 r개를 나열을 하려면 여기 위에 있는 숫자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해서 n 마이너스 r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현을 한 게 엔피알에 대한 식 표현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얘를 분자에 있는 걸 n factorial로 만들어 버리면 여기 분자에 이건 좀 밑에다 쓸게요. n factorial 이렇게. 그러면 분모는 일단 그대로 있고 분자에는 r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서 어, n 마이너스 r 또 어, 하나하나씩 줄어드는 보니까 이제 n, n 마이너스 r 플러스 일, 네, 이런 식으로 쭉 이게 가서 이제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가야 맨 마지막에 있는 숫자가 일이 될 겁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 앞에 있는 부분은 요거는 총 n부터 r개만큼 빼서 써준 거니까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n개에서 r개를 빼준 n 마이너스 r개가 됩니다. 그래서 n 마이너스 r을 분자분모에다 곱해주시기만 하면 밑에 있는 식으로 이렇게 넘어옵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수, 어, 숫자로 쓰면 별거 아닌 게 만약에 오 피, 아, 아, 왜 자꾸 오를 그렇게 좋아하냐고 하는 것 같아서 육 피 삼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육, 오, 사 이렇게 곱해주는 거예요. 저는 이거 곱하기를 점으로 줄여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써주는 거는 만약에 육, 오, 사부터 삼, 이, 일까지 요 육부터 일까지 쭉 줄여서 쓴 게 이게 육 factorial이었죠. 그래서 분자를 육 factorial로 만들어주게 되면 여기 있는 뒷부분을 분모에도 똑같이 곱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대신 여기는 하필이면 숫자가 <laughs> 삼이랑 삼이라서 똑같은데 칠 피 삼으로 이렇게 예를 들면 칠, 육, 오, 그 다음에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되니까 분자에 사, 삼, 이, 일 이렇게 적어줘야겠죠. 그럼 분, 아, 분모에, 분자 분모에. 그럼 분자는 칠 factorial, 분모는 사 factorial. 네, 이런 식으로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분모에 있는 이 숫자는 앞에 있는 칠에서 삼을 뺀 거, 그리고 분모에 있는 이 숫자는 육에서 삼을 뺀 거, 네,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게 이 얘기예요. 그게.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거는 사, 삼, 이, 일이니까 육, 사, 이십사. 네, 요거는 일. 그 다음에 여기서 삼부터 한 개만 줄어, 줄어들으니까 여기는 삼. 그 다음에 칠부터 세 개. 칠, 육, 오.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삼십 곱하기 칠 해서 이백십. 네, 이렇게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이거 나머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여기 있는 거는 답이 칠백이십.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답이 육. 얘는 일, 얘는 이십사. 네, 이렇게 완료가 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기본 문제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n 또는 r의 값을 구하시오. 네, 여기는 기본 유형에 좀 일곱 가지 문제가 있어서 제가 여기 있는 거를 전부 다 풀지는 않고 한 개 정도만 이렇게 살짝살짝씩 풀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좀 어렵거나 답을 구하기 어, 힘든 그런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항상 잘 봤다가 어, 여기다 가능하면은 댓글로 설명을 드리고, 만약에 그게 조금 어렵다 싶으면은 추가적인 영상을 찍어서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엔피이 이거는 n부터 한 개씩 줄여서 총 두 개만큼 곱했다 입니다. 이렇게 곱한 결과가 오십육이니까 이거는 오십육은 소인수 분해를 하면은 칠 곱하기 팔인데 팔이 뭐 이의 세제곱이지만 뭐 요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n은 칠이겠지. 아, n이 팔. <laughs> 네, 앞에서부터 해주면 되니까 팔, 칠에 오십육. 네, 요렇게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뭐 간단하죠. 그 다음에 삼 번도 해보면 엔피사는 삼십 곱하기 엔피이 이렇게 써지는데, 엔피사는 n부터 시작해서 네 개의 숫자를 줄여서 곱했다. 그럼 가장 마지막엔 엔 마이너스 삼이 있겠죠. 그 다음에 삼십은 냅두고요. n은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분이 되고요. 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은 삼십은 연속된 두 수의 곱으로 표현을 하면 육 곱하기 오, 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이가 육이겠죠. n은 팔. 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 위에 이 번은 답만 쓰면은 R은 삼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그 다섯 명을 일렬로 세우는 방법의 수, 요거는 오 팩토리얼이고요. 요거를 계산을 하면 답이 나와요. 그 다음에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방법의 수, 뽑아서 나열한다. 그러면 순열입니다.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니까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어, 이거는 표기를 하기를 오 피 삼, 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백육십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명 중에서 회장과 부회장을 뽑는다는 얘기는 두 명을 뽑아서 일렬로 나열을 한 다음에 앞에 있는 사람을 회장이라고 얘기를 하면 회장과 부회장을 뽑는 방법과 일렬로 나열하게 되는 방법이 완전히 일치를 하기 때문에 오 피 이 네, 이거와 똑같습니다. 근데 뒤에서 하겠지만 이걸 만약에 조합으로 얘기를 한다. 조합은 아까 앞에서 했듯이 순열처럼 뽑아서 나열을 하는 게 아니라 뽑기만 하는 겁니다. 그럼 회장과 부회장으로 구분을 시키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뽑은 사람들 중에서 두 개의 구분을 없애주는 작업을 합니다. 네, 요거는 뒤에서 조합에서 다시 얘기를 해드릴게요. 뭐 이 팩토리얼로 나누면 되지만 오 곱하기 사 하면 이십. 네, 이렇게 완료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이웃하게 되는 경우, 이웃하는 경우는 네, 요런 거는 이제 순열이나 조합에서 이제 경우의 수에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보다 어, 늘상 볼 수 있을 만한 표현이 있는데 여기 볼 수 있을 만한 표현을 기반으로 해서 거기 위에 하나하나씩 얹어서 좀 더 어려운 문제를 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기본 유형을 푸는 테크닉은 사실 전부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근데 뭐 그렇게 생각보다 복잡한 걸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글만 제대로 읽을 수만 있으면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남자 세 명이 서로 이웃하도록이니까 남자 세 명을 갖다가 A, B, C, 그 다음에 여자 세 명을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쓸게요. 그러면 이 사람들을 나열을 할 때 이웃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웃하게 되는 그 남자 세 명들을 갖다 몽땅 묶어서 하나의 묶음으로 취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번 묶음, 이 번 묶음, 삼 번 묶음, 사 번 묶음, 오 번 묶음 이렇게 총 다섯 명을 나열을 하게 되는 경우랑 똑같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 하나로 취급했을 때 이거를 일렬로 나열을 하면 총 오 팩토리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 에이비씨 안에서 A와 B와 C가 서로 자리를 바꾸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세 사람들이 서로 자리를 바꾸게 되는 경우는 총 삼 팩토리얼 네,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두 개는 곱의 법칙. 왜냐면 요 배치가 하나 정해졌을 때 요 에이비씨의 자리 바꾸는 경우가 딱 여기서 수형도 그리듯이 똑같이 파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해주면 답은 백이십 곱하기 육이 돼서 칠백이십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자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세우는 경우의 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요거는 이제 남자를, 아, 여기다 밑에다 쓰자. 남자, 여자. 여기서 남자 세 명이서 이웃하지 않도록이니까 여자 세 명을 갖다 일렬로 나열을 한 다음에 남자 세 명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서 선택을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앞에는, 왜냐면 여자끼리는 이웃해도 되니까 A, B, C 이렇게 되면은 남자끼리는 뚝뚝 떨어져 있지만 여자끼리는 이웃해서 있어도 괜찮아요. 여기 있는 이 번에서 말하는 거는. 그래서 여기 체크 표시되어 있는 다섯 개의 자리 중에 A, B, C가 들어갈 세 자리를 선택한다. 그러면 오에서 세 개를 선택을 하는 걸 텐데, 요게 선택까지 하고 나서 A, B, C를 또 자리를 바꿀 수 있으니까 선택하고 나열하게 되는 경우의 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백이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서 기역, 니은, 리을도 서로 자리 바꾸게 되는 경우, 경우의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자끼리 자리 바꾸게 되는 경우의 수인 사 팩토리얼을 그대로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사, 삼, 이, 일이니까 육, 사, 이십사. 뭔가 이상하다. 아이고. <laughs> 네, 요거는 오, 사, 삼이니까 이십 곱하기, 아니, 십이 곱하기 오 하면 육십. 네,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답은 육십 곱하기 이십사. 이렇게 해주면 천사백사십으로 완료가 됩니다. 네, 삼 번은 답만 쓰면 백사십사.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방금 전에 했던 방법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번엔 자리가 정해진 경우의 수입니다. 그 요 delight라는 문자에서 양 끝에 G와 T가 오는 경우의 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가운데 있는 문자는 총 다섯 개를 배치를 할 수가 있는데 G와 T를 G를 앞에 T를 뒤에 배치를 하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G와 T 중에서 T를 앞에 G를 뒤에 이렇게 배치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처음 생각을 해줄 땐 양 끝에 G와 T가 온다. 그러면 G와 T를 자리 바꾸게 되는 경우의 수인 이 팩토리얼을 곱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다섯 개를 배치하게 되는 경우 오 팩토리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답이 나온다. 그럼 얘는 이백사십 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모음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있는 경우의 수. 여기서 모, 모음은 E, I 어쩌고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 E랑 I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있어야 되니까 두 개의 문자를 갖다가 가운데다 끼워 놓은 이 전체 뭉텅이를 하나의 뭉텅이로 취급을 하고 총 일곱 개 중에서 세 개를 썼으니까 두 개를 아 뭐야 네 개를 썼으니까 세 개가 남죠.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총 네 가지 뭉탱이를 돌려야 됩니다. 되니까 일단 사 팩토리얼이 있고요. 그 다음에 E와 I끼리 자리를 바꾸게 되는 경우인 이 팩토리얼을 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전체 들어가게 되는, 어, 일곱, 일곱 개가 아니라 다섯 개, 다섯 개의 문자 중에서 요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문자 두 개 중에, 아, 두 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하게 되는 경우 O, P, E. 네, 요거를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이십 곱하기 육, 사, 이십사지. <laughs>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이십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결과는 구백육십. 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오늘 좀 할 게 많아서 조금 살짝 빨리 하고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자연수의 개수인데, 자연수는 어, 여기서 영이 들어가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섯 개의 숫자 중에서 세 개를 뽑아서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백이십은 말이 되지만 영일이는 말이 안 돼요. 뭐 공일이는 뭐 공일이 여기서 지금 써보신 분, 네, 뭐 그래요. <laughs> 예전에는 공일일, 공일육, 공일구, 뭐 공일팔까지 핸드폰 번호였고, 공일이가 아마 이제 이게 지금 뭐 와이파이인가 아무튼, 아, 네, 아무튼 그래요. <laughs> 네, 이거 이해하셨으면 되게 나이가 많으신 분들인데. 네, 그래서 요 밑에 있는 경우를 쓸 수 없기 때문에 가장 앞에는 영이 들어가지 않도록 배려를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거는 어, 하나, 둘, 셋, 여기서 총 여섯 개의 숫자 중에서 가장 앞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영을 제외한 일, 이, 삼, 사, 오니까 다섯 개가 들어갈 수 있고요. 두 번째 자리 숫자에 들어올 수 있는 숫자의 개수는 이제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뽑았어요. 이렇게. 그러면 남는 숫자의 개수는 여섯 개, 아, 그렇지. 총 여섯 개 중에서 하나가 없어진 셈이니까 다섯 개가 그대로 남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는 여기서 썼던 하나의 숫자를 제외를 해주면 사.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전부 다 곱해주면 이십 곱하기 오는 얼마냐? 어, 네, 백. <laughs> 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짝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하면 짝수의 개수는 가장 마지막 자리 숫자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영이나 이, 사. 네, 지금 있는 경우에서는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총 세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어, 일의 자리가 영인 경우, 일의 자리가 영일 때는 이 영으로, 어, 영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놓으면 가장 앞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의 개수는 영으로 고정했으니까 뭐 가장 뒤에는 일이고요. 어, 가장 앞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의 개수는 다섯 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네 개가 됩니다. 가장 마지막에는 영을 썼으니까 선택의 경우의 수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총 이십 가지가 되고요. 일의 자리가 이일 때, 일의 자리가 이일 때는 가장 앞에 들어올 수 있는 숫자는 일단 이를 제외를 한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이를 제외를 했으니까 네 개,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리 숫자는 영을 이제 쓸 수 있으니까 네 개. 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마지막 자리 숫자는 이밖에 못 들어가니까 곱하기 일. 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총 열여섯 가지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일의 자리가 이일 때와 사일 때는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총 구하려고 하는 답은 이십 더하기 십육 더하기 십육 이렇게 해주시면 오십이로 이렇게 완료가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음, 문제를 하나 빼놨는데 여기 적어도 요거는 제가 손으로 써서 할게요. 다섯 번째 유형, 적어도 한 명 이렇게 되는 경우입니다. 어, 만약에 요 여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이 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겠습니다. 그러면 한쪽 끝에 모음이 오려고 하면 모음이 있는 게 우리가 총 두 개니까 어, 모음은 A와 E 이렇게 두 개죠. 그러면 두 개를 갖다 양쪽 끝에 탁 받게 되는 이런 경우도 뭐 물론 포함이고요. A, E 어쩌고. 그 다음에 앞에만 A가 있고 E가 가운데 끼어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앞에만 E만 있고 A가 가운데 끼어 있는 경우, 또는 어, A가 가운데 끼어 있고 뒤에 E, 그 다음에 E가 가운데 끼어 있고 뒤가 A, 네, 이런 식으로 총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적어도라는 이 방식을 풀 때는 적어도 뒤에 있는 한쪽 끝에 모음이라고 하는 거, 요거를 부정을 합니다. 한쪽 끝에 모음이 오는 거를 부정을 하면 둘 다 모음이 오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자음, 자음. 그 다음에 우리가 여섯 개의 문자 중에서 두 개를 골랐으니까 네 개는 프리하게 쓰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는 경우의 수는 자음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양옆에 배치하게 되는 경우, 그러면 사 피 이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거를 갖다 몽땅 나열하게 되는 경우니까 사 팩토리얼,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
이건 계산하면 사, 삼, 그 다음에 이십사니까 십이에다 이십사를 곱하면 이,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팔, 이백팔십팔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해줄 거냐면 요 여섯 개를 갖다가 그냥 규칙 없이 나열한 거, 그냥 규칙 없이 나열하면 하면 총 육 팩토리얼이 나옵니다. 육 팩토리얼, 그냥 규칙 없이 막 나열한 전체, 전체에서 우리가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를 빼주시기만 하면 그러면 전체적으로 답이 나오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얘는 <laughs> 육 팩토리얼 계산. 육, 오, 사, 삼, 이, 일. 아, 사, 삼, 일 묶어서 할걸. <laughs> 네, 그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사, 삼, 사, 삼, 이, 일. 네, 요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니까 육, 오에서 사, 삼을 뺀 거에다가 사, 삼, 이, 이를 곱해주면 된다. 그러면 삼십에서 십이를 뺐으니까 십팔이 되네요. 이십사에서 십팔을 곱한 거. 이, 이, 팔, 십육, 그 다음에 사니까 이십, 사, 팔, 삼십이. 그러면 사백삼십이. 네, 요렇게 완료를 할 수 있습니다. 뭐, 간단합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사전식 배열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그렇게 중요한 유형은 아니긴 하지만 어, 좀 선생님들이 틀려라 하고 이렇게 대놓고 어, 내신에서 종종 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번 시험에서도 나왔고. 좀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 이 사전식 배열이라고 하는 요 순서, 요 말은 그냥 이 문제를 만들기 위한 어휘이긴 한데 앞에 A, B, C, D, E부터 A가 더 순서가 빠른 문자다 이거예요. 그래서 A, B, C, D, E보다 B, C, D, E, A. 뭐 A는 뒤로 있을 때는 상관이 없고 가장 앞에 있는 것부터 하나하나씩 맞춰서 앞에가 A면은 B보다 앞서서 나열을 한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생각을 해보면 C, D, C, D, B, E, A, C, D, B, E, A를 갖다가 하게 되면 밑에 있는 거는 살짝 좀 줄여 놓을게요. 크기 조절. <laughs> 이만 좀 크네. 어, 일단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거는 A가 가장 앞에 있고 뒤에 있는 문자는 무작위로 나열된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B가 앞에 있고 뒤에 있는 문자는 무작위로 나열된 거. 그 다음에 C가 온 걸 생각할 수 있는데 어쨌든 가장 앞에 C가 있는 것보다는 A와 B가 있는 요 문자들은 C 어쩌고 저쩌고보단 앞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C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도 또 씨에이, 씨비, 씨씨는 없으니까 씨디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씨디 다음에는 여기서도 또 씨디에이로 쭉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씨디, B 다음에는 이 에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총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몽땅 다 더하면 사 factorial, 사 factorial, 그 다음에 씨에이 한 다음에 뒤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세 개니까 삼 factorial, 그 다음에 씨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삼 factorial, 그 다음에 씨디에이 다음에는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니까 이 factorial, 네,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허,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갖다 다 몽땅 더하면 요 가장 마지막에는 음, 이십사, 그 다음에 이십사, 그 다음에 어디냐, 육, 육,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몇 번째 오는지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여기 있는 이거는 요 바로 앞에 있는 문자는 C, C, D, B, A, E로 요렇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어, C, D, B, E, A 얘는 여기 있는 얘까지 포함을 해서 한 번, 두 번 해서 두 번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전체를 갖다 몽땅 다 더해주시면 답은 육십사. 네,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순열 같은 경우는 사실 기본 유형 문제가 뭐 조합도 아마 이 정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좀 어느 정도 숫자를 <laughs> 좀 줄여서 시간을 줄여서 하고 싶은데 거의 삼십 분 가까이 이렇게 하게 됐네요. 근데 사실 기본 유형 같은 경우는 그대로 거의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어, 그대로 연습을 해주신 다음에 요거를 조금 더 복잡하게 되어 있는 문제를 봤을 때 기본 유형에서 중에서 어떤 거랑 비슷한지 그거를 잘 생각을 하셔서 그거를 활용을 하셔서 문제를 푸시기만 하면 전체적으로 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